지식으로 가는 퀴즈쇼 한국사 초급편 이십 문항 도전해보세요. 지금부터 당신의 한국사 상식 레벨을 테스트합니다. 총 이십 문제 객관식 퀴즈입니다. 각 문제 뒤에는 정답과 해설도 알려드릴게요. 몇 개나 맞추는지 스스로 채점해보세요. 일 번 문제. 조선을 건국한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이성계, 이 번 정몽주, 삼 번 정도전, 사 번 태종. 정답은 일 번 이성계입니다. 이성계는 천삼백구십이 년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세운 인물입니다. 이 번 문제. 훈민정음을 창제한 왕은 누구일까요? 일 번 세종, 이 번 영조, 삼 번 문종, 사 번 숙종. 정답은 일 번 세종입니다. 세종대왕은 백성을 위한 문자 훈민정음을 천사백사십삼 년에 창제했습니다. 삼 번 문제. 우리나라의 국보 일 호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숭례문, 이 번 불국사, 삼 번 경복궁, 사 번 첨성대. 정답은 일 번 숭례문입니다. 숭례문은 서울 한가운데에 세워진 조선의 정문으로 국보 일 호입니다. 사 번 문제. 한글이 반포된 해는 언제일까요? 일 번 천삼백구십이 년, 이 번 천사백사십육 년, 삼 번 천사백구십이 년, 사 번 천오백구십이 년. 정답은 이 번 천사백사십육 년입니다. 훈민정음은 창제 삼 년 뒤인 천사백사십육 년에 공식 반포되었습니다. 오 번 문제. 임진왜란이 일어난 해는 일 번 천사백구십이 년, 이 번 천오백구십이 년, 삼 번 천육백구십이 년, 사 번 천칠백구십이 년. 정답은 이 번 천오백구십이 년입니다. 왜군이 부산포에 상륙하면서 시작된 전쟁, 바로 임진왜란입니다. 육 번 문제. 조선의 마지막 왕은 누구일까요? 일 번 고종, 이 번 순종, 삼 번 철종, 사 번 영조. 정답은 이 번 순종입니다. 순종은 조선의 마지막 황제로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 때 퇴위했습니다. 칠 번 문제. 고려의 건국자는 누구일까요? 일 번 궁예, 이 번 견훤, 삼 번 왕건, 사 번 태조. 정답은 삼 번 왕건입니다. 왕건은 고려를 세우고 태조로 즉위해 후삼국을 통일했습니다. 팔 번 문제. 조선시대 과거제에서 가장 높은 시험은 일 번 소과, 이 번 문과, 삼 번 무과, 사 번 대과.
정답은 사 번 대과입니다. 대과에 합격해야만 정식 관직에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. 구 번 문제. 삼 일 운동이 일어난 해는 일 번 천구백십 년, 이 번 천구백십구 년, 삼 번 천구백이십오 년, 사 번 천구백삼십이 년. 정답은 이 번 천구백십구 년입니다. 삼월 일일 전국적으로 독립만세운동이 펼쳐졌습니다. 십 번 문제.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해는 일 번 천구백사십오 년, 이 번 천구백사십칠 년, 삼 번 천구백사십팔 년, 사 번 천구백오십 년. 정답은 삼 번 천구백사십팔 년입니다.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공식 출범했습니다. 십일 번 문제. 백제가 멸망한 해는 일 번 육백육십 년, 이 번 육백육십팔 년, 삼 번 육백칠십팔 년, 사 번 육백구십 년. 정답은 일 번 육백육십 년입니다. 신라와 당나라의 연합군에 의해 백제는 멸망했습니다. 십이 번 문제. 신라의 삼국통일을 이룬 왕은 일 번 법흥왕, 이 번 진흥왕, 삼 번 문무왕, 사 번 태종무열왕. 정답은 삼 번 문무왕입니다. 삼국통일의 완성은 문무왕 때 이루어졌습니다. 십삼 번 문제. 훈민정음의 원래 이름은 일 번 한글, 이 번 정음문자, 삼 번 언문, 사 번 훈민정음. 정답은 사 번 훈민정음입니다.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. 십사 번 문제. 조선시대의 백성을 위한 의료기관은 일 번 보건소, 이 번 혜민서, 삼 번 홍삼원, 사 번 동의보감원. 정답은 이 번 혜민서입니다. 혜민서는 서민을 위한 치료와 약재 조제를 담당했습니다. 십오 번 문제. 을사늑약이 체결된 연도는 일 번 천구백오 년, 이 번 천구백십 년, 삼 번 천팔백구십오 년, 사 번 천구백 년. 정답은 일 번 천구백오 년입니다. 일본이 외교권을 박탈하며 사실상 보호국이 되었습니다. 십육 번 문제. 광개토대왕은 어느 나라 왕일까요? 일 번 백제, 이 번 신라, 삼 번 고구려, 사 번 고려.
정답은 삼 번 고구려입니다. 영토를 만주까지 확장한 정복군주입니다. 십칠 번 문제. 조선시대 실학자 정약용이 저술한 행정책은 일 번 동의보감, 이 번 경국대전, 삼 번 목민심서, 사 번 열하일기. 정답은 삼 번 목민심서입니다. 지방관이 백성을 다스리는 자세를 설명한 책입니다. 십팔 번 문제. 우리나라 최초의 금속활자 인쇄본은 일 번 훈민정음, 이 번 직지심체요절, 삼 번 삼국사기, 사 번 조선왕조실록. 정답은 이 번 직지심체요절입니다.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본으로 유네스코 등록 유산입니다. 십구 번 문제. 조선의 성리학을 집대성한 인물은 일 번 주자, 이 번 퇴계 이황, 삼 번 율곡 이이, 사 번 정약용. 정답은 이 번 이황입니다. 성리학의 도덕적 실천을 강조한 조선 유학자입니다. 이십 번 문제. 육이오 전쟁은 어느 해에 일어났을까요? 일 번 천구백사십오 년, 이 번 천구백오십 년, 삼 번 천구백오십삼 년, 사 번 천구백육십 년. 정답은 이 번 천구백오십 년입니다. 북한이 남침을 시작하며 한국전쟁이 발발했습니다. 이십일 번 문제. 고려를 멸망시킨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일본, 이 번 몽골, 삼 번 명나라, 사 번 조선. 정답은 사 번 조선입니다. 조선은 이성계의 위화도 회군 이후 건국되어 고려를 대체한 새로운 왕조입니다. 이십이 번 문제. 조선시대의 백성의 억울함을 직접 해결해주던 기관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사간원, 이 번 의금부, 삼 번 대간, 사 번 신문고. 정답은 사 번 신문고입니다. 신문고는 북을 두드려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도록 세종대왕이 설치한 제도입니다. 이십삼 번 문제. 훈민정음 해례본이 발견된 장소는 어디일까요? 일 번 서울, 이 번 상주, 삼 번 안동, 사 번 경주. 정답은 이 번 상주입니다. 상주본은 천구백사십 년고 박병선 선생이 발견한 국보급 자료입니다. 이십사 번 문제. 고구려의 수도였던 도시는 어디일까요? 일 번 평양, 이 번 서울, 삼 번 경주, 사 번 개성.
정답은 일 번 평양입니다. 고구려는 국내성에서 시작해 수도를 평양으로 옮겼습니다. 이십오 번 문제. 조선시대 여성들이 사용했던 한글 편지글은 무엇이라 불렸을까요? 일 번 궁체문서, 이 번 언문편지, 삼 번 규방체, 사 번 조선문. 정답은 이 번 언문편지입니다. 당시 여성과 평민층은 한자를 몰라 한글을 언문이라 불렀습니다. 이십육 번 문제. 광개토대왕의 업적을 기록한 비석은 어디에 있을까요? 일 번 평양, 이 번 경주, 삼 번 만주, 사 번 백두산. 정답은 삼 번 만주입니다. 광개토대왕비는 현재 중국 지린성에 있으며 고구려의 영토를 보여주는 사료입니다. 이십칠 번 문제. 삼국시대에 가장 먼저 불교를 공인한 나라는 어디일까요? 일 번 백제, 이 번 신라, 삼 번 고구려, 사 번 고려. 정답은 삼 번 고구려입니다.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불교를 공식 종교로 받아들였습니다. 이십팔 번 문제. 일제강점기 조선의 독립을 외친 대한독립만세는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? 일 번 서울 탑골공원, 이 번 평양 대동문, 삼 번 인천 월미도, 사 번 대구 동성로. 정답은 일 번 서울 탑골공원입니다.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학생들과 시민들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며 시작됐습니다. 이십구 번 문제. 역사서 삼국사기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요? 일 번 김부식, 이 번 최치원, 삼 번 이이, 사 번 정약용. 정답은 일 번 김부식입니다. 김부식은 고려 인종 때 유교적 시각에서 삼국의 역사를 정리했습니다. 삼십 번 문제. 조선의 세법 중 농민이 수확의 일정 비율을 국가에 내던 제도는 일 번 공납, 이 번 군역, 삼 번 과전법, 사 번 전분육등법. 정답은 사 번 전분육등법입니다. 토지의 비옥도에 따라 세금을 차등 부과한 조선 초기의 세금 제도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얼굴에 미소 짓는 분과 머리를 갸우뚱하시는 분들 몇 개나 틀리셨나요? 기억력 테스트도 할 겸 반복해서 들어보세요. 만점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바로 이어서 중급편에 도전해보세요. 응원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